되게 화려한 스펙들을 갖춘 경쟁업체 사이에서 우리가 돋보여야 되는 그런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 욕망이 좀 담긴 객실들이 많습니다. 이게 제 욕망이었어요. 결국에 료칸은 목욕하는 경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오기 때문에 저희 조경 이렇게 있잖아요. 저기서 사진 찍는다고 생각했을 때 확실히 이제 사진 포인트가 나오게끔 디럭스급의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갖고 만든 객실이에요. 공간의 제약을 극복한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이스플래닝 정우석입니다. 저 오늘 다시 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원의 구운동이고 이전에 before 영상 소개해드렸죠. 수원의 구운동 상권은 수원 인근 지역 중에는 가장 객실 규모가 큰 객실들이 모여있는 호텔촌이에요. 그리고 인근에 이제 호매실이 있고 스타필드가 또 새로 생겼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주변 인구들이 이쪽으로 숙박 수요를 위해 갖고 들어오는 형태를 띠고 있는 숙박 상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호텔을 기획할 때는 다른 것보다도 인근 숙소들도 굉장히 큰 규모의 객실을 갖고 있고 수공간의 임팩트를 객실 안에 두는 객실들도 인근에 되게 많아요. 되게 화려한 스펙들을 갖춘 경쟁업체 사이에서 우리가 돋보여야 되는 그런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규모 있는 호텔을 동양풍을 가미한 료칸 호텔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이번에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건물의 연면적은 꽤 커요. 연면적도 크고 객실수도 많지만 이런 건물이 전형적으로 모텔스럽게 만들어진 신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위에 가면 2층부터는 연면적이 커지는데 1층 같은 경우는 최대한 필로티 공간을 넓게 해서 주차 공간을 많이 확보하려고 만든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로비는 상대적으로 좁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낵바 공간, 그 다음에 셀프 체크인이 가능하게 해서 야간에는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하는 공간 정도만 두고 크게 엘리베이터 홀을 열어주는 형태로 로비를 간소하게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핵심은 다 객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객실의 변별력을 어떻게 마련해 두었는지를 위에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호텔의 평면으로 보면 코너룸이에요. 그래서 사이드에 있는 방이고 방 크기가 다른 방 대비해 갖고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다른 방들에 비해서 그레이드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좀 핵심이었고, 그러면 기능을 좀 넣어보자. 그래서 벽체를 좁은 방이지만 오히려 만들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분리를 하고 이 안쪽에 이제 사우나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막 영상을 즐기면서 하는 사우나라기보다 나 진짜 좀 사우나 즐기면서 생각 좀 하고 싶어, 이런 고객들이 이용하면 어떨까 라고 만들었던 거고, 사우나가 있으면서 냉수욕도 할 수 있고 온수욕도 할 수 있는 욕조가 기능적으로 있어주기만 한다 그러면은 디럭스급의 역할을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갖고 만든 객실이에요. 그래서 좁은 객실이지만 디럭스 라인업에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든 게 이 객실의 기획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80도까지 올라가는 건식 사우나 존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다다미가 쫙 깔려있는 편안한 저상형 침대가 있는 료칸 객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욕실로 들어가게 되면 유지보수가 굉장히 용이한 아크릴 욕조가 이렇게 시공돼 있어서 나 좀 가성비 있게 사우나랑 목욕 즐기고 싶어 하는 고객들이면은 만족감을 가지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객실입니다.
이런 이제 아크릴 욕조라 하더라도 1층에 준비되어 있는 히노키볼을 갖다 이제 부으면은 히노끼 향을 즐기면서 목욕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유지보수에도 강하고 투자비도 절감하면서 기능적으로 엮어줘가지고 좋은 그레이드의 룸을 만드는 거, 공간의 제약을 극복한 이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뭐 하세요?
네. <laughs> 여기가 무비 온천 스위트예요. 요번에 이제 아늑료칸의 스위트룸은 특히나 제 욕망이 좀 담긴 객실들이 많습니다. 이게 제 욕망이었어요. 크게 이제 저희가 온탕에서 목욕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영화 봤으면 좋겠다. 그거를 이제 스위트룸의 주요 경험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국에 료칸은 목욕하는 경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오기 때문에 이렇게 스위트룸도 마찬가지로 목욕의 임팩트를 훨씬 더 키우는 방향으로 기획을 한 겁니다. 자, 이제 침실 공간 들어가시겠습니다. 그 다음 객실에 들어오면은 저희가 느낌부터 확 다르거든요. 발 밟을 때 촉감부터 다른 거예요. 다다미를 크게 깔아놓고 다다미가 있는 공간에다가 갑자기 톤이 화사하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료칸 호텔에 왔구나 하는 기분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게 촉감을 어떻게 만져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각을 어떻게 만져야 되는지가 반영된 간단한 이제 플랜이에요. 앉아서 다도도 할 수 있고 다이닝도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여기는 두 객실을 통합했잖아요. 그러면 화장실이 두 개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욕실이었던 공간이 이렇게 바뀌어요.
오.
그래서 크게 욕실이었던 공간이 절반은 아예 별도의 우리가 고급 이자카야나 고급 일식집에 가면은 룸 형태가 있잖아요. 그걸 방 안에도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는 약간의 면적만 저희가 분리를 해가지고 화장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넣어가지고 조금 더 좋은 호텔의 설계 레이아웃의 기능을 가져오면서도 이렇게 별도의 룸에서 식사할 수 있는 경험을 체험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공간도 있는 거죠. 두 번째 스위트룸에 들어왔고요. 제 욕망의 2탄입니다. 사우나가 있는 객실이고요. 사우나 앞에 욕조가 있고 영화가 있잖아요. 사우나에서도 영화 볼 수 있고 목욕하면서도 영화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레이아웃을 우리가 텐노마 온천 스위트로 정의를 하자라고 해서 만든 방입니다.
냄새 되게 좋은데요?
냄새 엄청 좋죠. 전부 다 이제 편백 사우나로 되어 있고, 이번에 제가 이제 사우나 내부 온도가 스톡으로 80도까지 올라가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이제 세팅 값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사우나 마니아들이 와도 되게 즐겁게 사우나 경험을 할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한 다음에 저기다 냉수를 받아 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사우나를 10분 정도 하고 냉수를 한 5분 정도에 들어가 있다가 그 다음에 외기욕으로 한 10분 정도 리커버리를 하는 거를 한 3번 정도 하면은 그게 바로 일본에서 얘기하는 토토노이거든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객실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조정욕조 바닥에다가 조명을 삽입해 놨어요. 그래서 물에서도 문제없게 조명이 나올 수 있는 조명을 삽입해 두면 다른 호텔 대비해서 우리 욕조가 어떻게 이제 다른지에 대해서 사진 찍었을 때 확 설명이 되는 그런 이제 시공을 간단하게 해놨습니다. 이번에 욕조 해놓은 거 봐도 제가 이렇게 지금 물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들어오면 굉장히 자세가 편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감안해가지고 트렌치 같은 데는 돌로 해가지고 눈으로도 예쁘고 기능성도 이제 있는 그런 이제 욕조를 좀 기획을 했고요. 그다음 뒤에 보면 저희 조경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기서 사진 찍는다고 생각했을 때 확실히 이제 사진 포인트가 나오게끔 간단한 조화로 이런 조경 플레이도 했습니다.
이번 객실은 히노끼 목욕을 할 수 있는 스탠다드 크기의 방입니다. 스탠다드 크기의 방도 이 정도 크기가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소형 스파업치고는 객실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근데 우리는 여기를 료칸을 하기로 했잖아요. 료칸을 한다라고 했을 때 키워드를 잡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목욕 경험을 어떻게 다채롭게 제공할 건가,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스탠다드 방을 기획할 때는 일부 방은 조정욕조에서 목욕을 하고 일부 방은 히노끼 욕조에서 목욕을 하고, 이런 식으로 욕조의 변별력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방의 스펙들을 좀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 같은 경우에도 약간 건식 zoning이 가미된 이제 욕실 레이아웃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욕조는 히노끼 욕조를 일부 두는 방들을 저희는 히노끼 방으로 정의를 해가지고 스탠다드 디럭스급 방들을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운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우리 경쟁 숙소들도 객실이 크고 이런 하드웨어 스펙들이 좋아요. 그러면 그거에서 차별화를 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욕조 경험을 할 수 있게끔 만들자라는 거. 1층 보면은 이번에도 히노끼 볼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히노끼 욕조가 아니어도 조정 욕조를 선호하는 고객들은 거기서 히노끼 볼을 풀어놓고 히노끼 목욕도 같이 즐길 수 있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목욕 경험을 다변화시켜주는 게 이번 호텔에서는 되게 중요한 의사결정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히노끼 욕조가 관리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나요?
네. 6개월에 한 번씩 히노끼 욕조를 갈아낼 수 있어요. 히노끼 욕조는 갈아내면 새 나무가 나와요. 그래서 그 갈아내는 거는 15만 원에서 20만 원이면 해결을 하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씩 그 정도 인건비를 투입해 주는 거는 상당히 이 호텔에서 취할 수 있는 게 더 많은 게임일 수 있죠. 향부터 다르죠. 네, 그래서 객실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 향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넣은 거에 대한 효과는 있는 저는 그런 컨텐츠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구운동 상권에 있는 호텔들이 대부분 그래요. 연면적도 크지만 그에 비례하게 당연히 대지 면적도 커요. 그러다 보니까 큰 땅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건물이 안 쳐진 다른 공간들은 전부 다 주차장으로 이제 큼직큼직하게 쓰이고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갖고, 여기만 해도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4군데예요. 지하 주차장까지 하면 5군데의 출입구로 차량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권 자체도 이렇게 호텔들이 있는 섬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인근에서 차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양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이런 상권에서 주차장이 없는 호텔을 운영하면 상대적으로 더 열악하겠죠. 그런 관점으로 상권과 이 호텔의 어떤 주차 공간도 보시면은 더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구운동은 이렇게 해서 인근 호텔들의 어떤 패턴과 객실 크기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의 특성을 분석해가지고 우리가 가장 여기서 현명한 선택을 하는 그런 컨셉에 대한 결정, 그 다음에 그 컨셉을 공간으로 실체화하는 거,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좋을 만한 그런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또 큰 프로젝트를 해봤고, 좀 더 작은 호텔, 좀 더 큰 호텔, 이런 것들도 지금 막 시공을 하고 있거든요. 얼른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